Good morning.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Salam alaikum. 저는 어제 저녁에 리야드에서 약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Buraydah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완전 푹 자고 아침 일찍 식사를 하러 왔어요. 이 시간에 문을 연 곳이 별로 없어서 기대 없이 왔는데 생각보다 완전 맛있네요. 그럼 식사에 집중하고 본격적으로 Buraydah 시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Buraydah의 랜드마크인 Buraydah 타워고요. 그리고 옆으로 Culture Center가 보입니다. 이 Culture Center가 지금 일곱 시 반 정도밖에 안 돼서 아침에 아직 문 안 열었을 것 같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박물관에 잠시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몇 시간이 지났다. 근처에 베이커리가 보여 간단하게 빵이나 먹을까 둘러본다. 작은 동네 빵집 정도로 생각했는데 갑자기 장을 봐야 할 것 같은 욕구가 솟아오른다. 특히 트러플에 꽂혔다. 정신을 가다듬고 빵만 집고 나온다.
Where are you from?
아, 아나꼬리.
Korea. Oh, nice. South or north?
South.
South. Nice. Thank you, sir.
شكرا.
나는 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또 다른 박물관을 찾아간다. 개인 소장품을 전시하는 곳인데 규모가 꽤 크다. 내가 Buraydah를 너무 소도시 정도로만 생각했었나 보다. 지금까지 Buraydah에서 느낀 것들은 모두 기대 이상이었다. 도시도, 상점도, 음식도, 그리고 사람들도. 참고로 이곳은 알로킬라트 박물관이다. 왠지 오래전 사우디 유목민들의 삶이 보이는 듯하다. 호텔에서 쉬다 잠시 산책 겸 공원에 나왔다. 난 여기서 사우디에 온 이후 처음으로 문화적 충격을 먹었다. 호텔 바로 앞이라 반바지를 입고 나왔다. 욕을 바가지로 먹었다. 나는 지금 어디인가? 이렇게 Buraydah에서의 하루가 지나간다. 어제의 문화적 충격을 뒤로하고 Buraydah 버스터미널에 왔다. 오늘은 Hail로 간다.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한 이십오 분 뒤면 오겠네요. 잠깐 수-, 휴게소에 섰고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부네요. 사우디 휴게소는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휴게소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 상점들 좀 있고, 그 다음에 그 화물차들이 많아요. 저희 버스는 여기 서 있습니다. 사프트코라고 해서 그 버스가 벤츠에서 만든 거라 조금 기대를 했는데 안에는 굉장히 좀 그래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실내는 이렇다. Hail에 잘 도착하여 저녁 식사로 하루를 마감한다. Good morning Hail. Hail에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한다. 오늘은 오랜만에 치킨 캅사를 주문한다. 캅사는 쌀로 만든 중동 지역 전통 음식이다. 일 인분인데 양이 너무 많다. 도저히 못 먹고 결국엔 남기고 왔다.